그 한덕수 전 총리만 하더라도 그 구형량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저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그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시는 것은 혹여라도 특검팀이 네, 또 경우에 따라서는 한덕수처럼 또 형량이 매우 낮거나 이렇게 될 것을 염려하셔서 차제 사형 구형이 맞다 이렇게 쓰신 걸로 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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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선 변경된 공소장 자체가 이렇게 얼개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볼 때는 구조적으로 파악은 못했어요.
네. 네.
이 특검팀이.
네.
그런데 공소장을 다 읽어보면은 구조적으로 이해가 돼요.
예. 예.
무슨 얘기냐면 이 세 가닥의 기능 분담이 있었어요.
예.
근데 윤석열 내란 수괴와 노상원과 여인형은 기능적 행위 지배를 같이 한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 윤석열은 직접 이 국회로 이동한 수방사와 특전사를 사령관을 직접 진두지휘했어요.
네. 네. 네.
비화폰으로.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윤석열이 간접 지휘를 했어요.
네.
홍장원을 연결시켜 주는 방식으로.
그렇죠. 예.
그러니까 홍장원을 윤석열이 직접 연결시켜서 여인형하고 소통해봐.
전화를 했죠. 해라. 예. 도와줘. 뭐.
그것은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 하면은 주요 정치인 체포죠.
네. 예.
그러니까 합동 체포조를 구성을 하는데 군사경찰 국가수사본부 요원을 투입받고 홍장원으로부터도 협조를 받아서 이 주요 핵심 정치인 국회의장과 여야 정당 대표 등을 또 군중을 동원할 수 있는 그런 세력들, 예를 들면 노동단체 대표, 또 촛불행동 대표 이런 사람들을 또 당내 민주당 내 전략가로 알려져 있고 좀 스피커가 있는 사람들을 미리 체포를 해버리면 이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계엄 해제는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한 거죠.
예. 예. 네. 음. 네. 음. 네. 예. 음. 음. 네. 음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군부대를 이 국회가 위치한 서울 시내에 무장한 병력을 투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시민들이 쏟아져 나오면 대규모 유혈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사태가 예. 예. 예.
그거보다 앞서 해야 될 것이 주요 정치인 체포를 하는 것이고 그것에 밀행성, 긴급성이 필요하니까 국정원이나 경찰의 협조가 필요한 거고 그 진두지휘를 여인형한테 맡긴 거예요.
예. 체포를 예. 음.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여인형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윤석열한테 홍장원을 연결해줘.
음. 그렇죠.
조지호, 김봉식을 붙여줘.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음음 음.
그러니까 그걸 윤석열이 초저녁부터 조지호, 김봉식을 만났고 경찰을 만났고 그다음에 홍장원한테 그 다음에 전화를 했고 그거 다 그 국무회의 소집 이전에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네. 음음. 예. 전화를 했고. 그렇습니다. 예.
홍장원은 그때 밥 먹고 있었다고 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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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초저녁 전반부에 여인형의 합동 체포조를 지원하기 위해서 윤석열이 함께 의사 연락해서 기능적 행위 지배를 다 한 거고 그 수행을 여인형이 한 거예요.
예. 예. 음흠. 가담한. 예. 아.
이 한 가닥이 있고 그다음에 노상원이 한 것은 과천 중앙선관위 가가지고 부정선거 자료를 찾고 선관위를 장악을 해서 선관위 그 간부들을 체포하고 자백을 받아내는 거였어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그것을 사전에 미리 한 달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한 거죠.
음. 네. 음흠.
정보사의 불법 수사단을 마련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김용현 보고 내가 지휘하게 문상호 정보사령관 문상호한테 지시를 해놔라.
마련해서 햄버거 회동도 하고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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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실제 문상호한테 직접 지휘를 민간인 노상원이 직접 지휘를 하게끔 김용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흠. 음흠. 네.
노장군의 말을 앞으로 따르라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날 당일도 병력 이동을 미리 시켜요.
음흠. 네.
국회는 시민하고 맞붙어 버리니까 계엄 선포 딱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 선관위는 무장 병력을 미리 출동을 시켜서 과천청사 정문 앞에 대기시켜 놓은 거예요.
네. 예. 음흠. 네.
그래서 계엄 선포 딱 되면 딱 투입이 돼버렸어.
예, 예.
그러니까 이 세 가닥이 딱 보이는 거예요.
아휴. 네.
그러면 이 세 가닥 윤석열의 이 두 사령관에 대한 직접 지휘, 그다음에 체포조에 대한 여인형 지휘, 그다음에 노상원을 통한 지휘, 노상원은 또 비화폰까지 그 전날 갖고 갔어요.
네. 음. 노상원. 예. 갖고 있었죠. 예.
그런데 이들은 그 상호 대통령하고 바로 직통으로 연결된 앱을 깐 거예요.
예. 음. 음. 음.
네, 제가 거기 뭐라고 이름 써놨잖아요.
예. 예. 예, 예. 직통 앱. 네.
직통 앱을 깔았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노상원한테도 대통령은 직접 상황을 이 사람은 궁금하면 못 참잖아.
음. 네. 예.
계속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잡았어 안 잡았어, 뭐 끌어냈어 안 끌어냈어, 문 부수고 들어가 이렇게 상황 보고받고 체크했듯이 노상원한테도 당연히 그랬을 것이다.
네. 네, 네. 음음. 네.
저는 짐작을 하는 거지요.
음. 음흠.
노태악 잡았어 안 잡았어, 부정선거 한 놈이라도 이실직고 하게 해 이렇게 했을 것 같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끌어내, 끌고 가서 신문 직접 해봐, 불게 해, 뭐 이렇게 했을 거 아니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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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이 거의 수사가 안 돼 있는 채로, 네,
네. 그러니까 반드시 이거는 이제 2차 특검을 통해서 밝혀야 될 내용이긴 한데, 예.
네, 해야 되고 지금은 이 공소장이 지금 제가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공소장만 봤는데 이제 그 노상원에 대한 공소장 이 등등도 살펴봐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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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하면 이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공소장을 보면은 스토리 전개만 이렇게 쭉 해놓고 총체적으로 그냥 폭동을 일으켰다.
네. 네.
그러니까 내란 우두머리 이 단일 죄명으로만 돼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사실은 군사 반란죄 이게 명백하잖아요.
군사반란. 그렇겠죠.
민간인 노상원을 투입해서 정보사의 불법 목적의 그 수사단을 만들었고 그 만든 그들이 출동을 했고 실행을 했고 그러면 그들은 선관위 위원장 이하 간부들을 체포, 감금, 고문까지 준비를 했던 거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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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범죄 단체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네, 네,
막판에 뭐 그 박선원 의원이 했던 그 약물까지 투여해 가지고 한 고문하려고 했던 그런 문건까지 나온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군사반란 범죄단체 조직에 대한 이 죄명을 설치하고 기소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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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전두환 같으면 제목이 여러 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내란 목적 살인 뭐 등등 군사반란 해가지고 사형이라면 이것은 미리 봐주려고 그랬는지 다 빼먹고 그냥 내란 우두머리 단일 죄명으로 기소를 해놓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냥 이야기식으로 더 그냥 상황 전개식으로 붙여놓았으니
음음. 미리 봐주려고요? 어. 예. 예. 그냥 붙여 넣어 버린. 예. 예. 예.
이것의 의미를 제가 좀 부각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그 내란 우두머리 혐의는 딱 세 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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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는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셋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일 약한 걸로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뭐 근데 여기서는 다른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빠져나갈? 이를테면 예.
없지만 이제 구형을 애초부터 윤석열이 계속 그러잖아요.
예.
내가 그냥 장난스럽게 한번 혼내주려고 한 거지.
예. 다 끝내고 돌아왔다. 한 거다. 한 거다.
예.
뭐.
하도 탄핵하고 괴롭히고 초반부터 그다음에 예산 삭감해버리고 하니까 내가 화날만 하지 않냐.
네, 예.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 안 말린 이유가 내가 그냥 장난스럽게 한번 해보는 거 다 이해했기 때문 아니냐 이런 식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네.
예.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외환제, 외환을 일으켜서 이 계엄, 비정상 계엄을 전시계엄처럼 만들고 또 유지할 명분 쌓기.
네. 네.
그다음에 그들은 장기 독재를 꿈꿨잖아요.
그렇습니다.
개헌도 하고.
예. 예.
네. 그리고 그게 지금 무슨 예산 삭감 이런 말 할 때가 아니고 노상원 수첩에 보면 총선 전후에도 이미 계엄을 한번 시도하려고 준비를 했다는 흔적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걸 그냥 국민은 잘 모르니까 계속 내란 세력들이 그래 야당도 너무했지. 그거 불법 계엄 했기로서니 다 아무도 안 죽고 안 다쳤는데 정상성을 찾았는데 더군다나 정권까지 뺏어갔잖아.
그러니까요.
뺏겼잖아.
예.
좀 봐줘야지.
예.
이런 걸 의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근데 거기에 특검도 이 공소장의 그 허술함을 보면 분위기 타지 않느냐 하는 것을 제가 경계하고자 이제 그 페이스북 글을 올린 겁니다.
네. 예. 네. 조은석 특검이 이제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이 사건을 수사하겠다고 했는데 결국에 이게 사초를 쓰는 심정이 맞나?
네. 네, 네.
라는 이제 그 의문부호를 많은 분들이 이제 찍고 있는 건데요.
네, 네.
결국에는 가재는 개편이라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 아닌가라는 위험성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우선 수사를 그 맥락과 맥락 사이에 있는 구조를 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역할 분담해서 했던 일들에 대한 구조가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냥 스토리만 이렇게 병렬적으로 돼 있는 거고 노상원한테 이 그 앱을 줬으면은 앱 깔리 직통 앱으로 소통할 수 있는 비화폰을 줬으면 그것도 그 전날 줬으면 당연히 통화를 했지 왜 안 했겠어요.
네. 네. 당연히 왜 안 했겠어요. 너무 당연한 거죠.
보고도 하고 또 노상원이야말로 김용현을 경계를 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렇죠.
그 보살한테 비단 아씨 찾아가서 김용현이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비단아 씨. 예.
나 버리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그랬다면 자기가 공세울 수 있는 것이 중앙선관위 부정선거 자료 찾고 이걸 직접 지휘를 하고 이 주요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걸 당연히 보고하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
네. 네.
내 계획대로 돌아가고 있다. 각하 조금 더 염려하지 마세요.
네네.
공치사도 하고 했을 것 같잖아요. 네.
<laughs> 예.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한 그러니까 노상원과 윤석열의 공모 부분 또 연락관계 언제부터 이루어졌는지 이런 수사는 거의 안 됐어요.
네.